괴로움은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마음을 다스리면 괴로움도 사라집니다. 분노는 자신과 남을 해치는 칼날입니다. 분노를 다스려 평화를 찾으세요. 욕심은 끝없는 갈증과 같습니다. 마음을 비워 진정한 만족을 얻으세요. 어리석음은 진실을 가리는 어둠입니다. 지혜의 빛으로 어둠을 밝히세요. 마음은 늘 변하는 구름과 같습니다. 집착하지 말고 흘러가도록 두세요. 과거에 얽매이지 마세요. 현재를 소중히 여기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세요. 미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긍정적인 마음으로 희망을 품으세요. 남을 미워하지 마세요. 사랑과 연민으로 세상을 감싸세요. 자신을 낮추세요. 겸손한 마음으로 배우고 성장하세요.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겨나고 사라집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마음속 평화는 세상 어디에도 비교할 수 없는 보물입니다. 침묵 속에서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진실이 드러날 것입니다. 자신을 믿으세요. 내면의 힘은 무한합니다. 오늘을 충실히 살아가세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합니다. 마음의 눈을 뜨세요. 세상의 아름다움을 발견할 것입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세상을 대하세요. 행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고통을 피하지 마세요. 성장의 기회로 삼으세요. 비난하지 마세요. 이해와 용서로 마음을 채우세요. 미움은 미움을 낳을 뿐입니다. 사랑으로 미움을 녹이세요. 집착을 버리세요. 자유로운 마음으로 세상을 누리세요. 자신을 사랑하세요. 존중하는 마음이 행복의 시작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세요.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마세요. 지혜로운 사람이 되세요. 올바른 판단으로 행복을 선택하세요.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세요. 고통받는 이들에게 도움을 주세요. 인내심을 가지세요. 꾸준한 노력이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배우세요. 세상은 넓고 배울 것은 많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하세요. 모든 존재는 소중합니다. 마음의 문을 여세요. 새로운 가능성이 기다립니다. 고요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세요. 진실이 보일 것입니다. 자신을 용서하세요. 과거의 상처에서 벗어나세요. 타인을 용서하세요. 미움과 원망을 내려놓으세요. 마음의 짐을 내려놓으세요. 가벼운 마음으로 자유롭게 걸어가세요. 진실을 말하세요. 정직한 마음이 신뢰를 얻습니다. 남을 도우세요. 봉사하는 마음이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자연을 사랑하세요. 자연 속에서 평화를 찾으세요. 모든 것에 감사하세요. 감사는 행복의 씨앗입니다. 마음의 평화를 선택하세요. 평화로운 마음이 행복한 삶을 만듭니다.